극락왕생 하소서. 보림 이명주 낭군님께. 길고 긴 윤회의 꼬리 가슴 속에 시 품었으니 극락왕생 가시는 길 시 써서 축복 드리리. 당신이야 복받아서 예쁜 각시 손잡고 가지만 나 당신 따라 극락갈 때 자전거 타고 나오시구려. 이쯤에서 당신 배웅하니 너무 원통해서 미안해요. 품어준 사랑 너무 그리워. 밤마다 몸으로 시 쓰리라. 내 안에 당신 보내고 껍데기로 사는 고통이라도 딸 사위 보석들 남기셨으니 고맙고 감사해요. 사랑해요. 시 신호현 시인, 낭송 민숙영.